시편 23편을 다 좋아하시죠? 시편 23편은 믿지 아니하는 자도 좋아할 만큼 다윗의 시편 중 가장 많이 알려진 시편입니다. 시편 23편의 처음이 이렇게 시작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참으로 도전이 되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결핍 속에 부족함 속에서 살아가죠. 그런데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정말 부족함이 없었을까요? 다윗이라고 왜 부족하지 않았겠습니까? 결핍된 것도 많은 삶을 살았겠죠. 그런데 다윗이 고백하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가졌다라는 의미는 분명히 아닙니다. 이 세상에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을 느낄 수가 없다라는 고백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왜 부족함이 없겠습니까? 결핍된 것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지 않습니까? 사사기 10장 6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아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던 겁니다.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것은 이제 숨어서 죄를 짓는 게 아닙니다. 악을 행하고 양심이 찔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대놓고 전혀 양심의 가책 없이 악을 행한다라는 뜻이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떠한 악을 행했을까요? 우상숭배입니다. 그들은 가는 곳곳마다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알만 섬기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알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그리고 블레셋의 신들을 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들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이 이런 일을 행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니 더 큰 만족을 찾아서 여기도 기웃기웃 저기도 기웃기웃 더 큰 만족을 찾아서 그들은 헤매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욕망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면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더 큰 만족을 향하여서 기웃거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인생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니 우리 또한 여기에 기웃기웃 저기에 기웃기웃 할 수밖에 없는 만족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언젠가 누구에게 들은 말인데 실리콘밸리 지역은 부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부자들이 일주일에 60시간, 80시간 일을 하는 일벌레들이 많다 그래요. 왜 그렇게 건강을 잃는지도 모르고 일벌레처럼 일을 하느냐고 물어보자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내 주변을 보니 나보다 훨씬 더 부자가 많아서 그들과 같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참 그 대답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렇게 일을 하지 않아도 그들이 이미 충분히 부자거든요. 우리의 욕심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않으면 우리는 늘 부족하고 늘 결핍되고 늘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겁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